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중국의 도시 풍경은 현대성과 전통이 조화를 이루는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화려한 고층 빌딩과 한적한 거리가 어우러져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도시의 활기를 느끼며 거리 곳곳의 맛집과 카페를 탐방하는 건 어떨까요? 도심을 벗어나면 만나는 한적한 골목길과 우거진 대나무 숲은 중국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곳에서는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잊기 쉬운 평화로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을 즐기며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중국의 역사와 전통이 고스란히 담긴 아름다운 조각들은 여행의 특별한 즐거움을 더합니다. 각각의 작품에는 깊은 의미와 이야기가 담겨 있어 그 아름다움에 매료될 것입니다. 이런 유산을 가까이에서 감상하며 그 뒷이야기에 대해 더 알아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Xilu Homestay는 훌륭한 숙소로 짙은 자연과 다양한 관광명소가 가까워 여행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아름다운 경관을 만끽하세요. Xilu Homestay의 아늑한 객실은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현대적인 시설과 독특한 디자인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어 여행 후 피로를 풀고 재충전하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 이 숙소는 여행자들에게 최적의 위치를 자랑하며 진카운티의 아름다운 경관을 쉽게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주변 관광지에 가까운 위치 덕분에 여행 계획이 훨씬 수월합니다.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 주차 공간 및 친절한 직원 서비스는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Xilu Homestay는 사진 촬영, 탐방 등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멋진 자연 환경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이곳에서 잊지 못할 시간을 가져보세요. Tingshuiju 여관은 여행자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며 정현의 다양한 명소와 가까워 비즈니스와 여가 여행 모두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Tingshuiju Inn의 객실은 여행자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아늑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비즈니스 출장과 여가 여행 모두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숙소는 진카운티의 주요 관광지와 가까워 편리하게 탐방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팅수이주 인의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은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주차 공간 등 사용하기 편리한 서비스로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호텔 내에는 여행 후 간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지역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조식은 물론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팅수이주 인은 고객의 특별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친절한 직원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편안한 하룻밤을 보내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지속적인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쾌적한 숙소, Jixi Huizhou Grand Hotel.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명소가 가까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Jixi Huizhou Grand Hotel 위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 장시간 여행 후 피로를 풀기에 최적의 공간입니다. 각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 평면 티비, 미니바를 갖추고 있어 손님 여러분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이 호텔은 비즈니스 여행자와 레저 여행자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관광 명소에 가까운 위치 덕분에 직시의 매력을 쉽게 경험할 수 있으며 주변에는 다양한 맛집과 쇼핑 장소도 있어 더욱 즐거운 여행이 됩니다. Jixi Huizhou Grand Hotel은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자랑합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현지 및 국제 요리를 제공하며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센터와 회의실이 마련되어 있어 업무 용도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외에도 Jixi Huizhou Grand Hotel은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더욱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객님의 방문을 통해 직시의 매력을 발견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